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대수입니다. 자, 파워뷰 네 번째 시간이죠. 네 번째 시간. 개체에 대한 요소를 좀 디테일하게 본 내용인데요. 자, 생뚱맞게 뜬금없이 파워포인트가 열려 있습니다. 자, 요거는 오피스 365 버전이고요. 파워포인트는 오피스 365가 정말 편해요. 정말 편하고 제 개인적으로 항상 뭐 주장하지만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워드, 다 그렇죠. 뭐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적어도 파워포인트만큼은 제가 볼 때는 오피스 365 버전이 가장 짱인 것 같아요. 어떤 의미냐면 지금 보시는 요거는 제가 사진 파일이고요. 저 유앤더스 아카데미 로고입니다. 로고. 사진 파일이고 제 텍스트를 이렇게 갖다만 놓으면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어를 얘가 디자인의 아이디어를 제공해 줍니다. 제가 만약 이걸 선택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사진만 집어넣어도 여러 가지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요소를 만들 때 급하게 빨리 만들거나 뭐 대충 뭐 그냥 뭐 예쁘게만 만들면 돼, 뭐 이렇게 될 때는 상당히 신박하고 저희를 많이 도와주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거 왜 이걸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 파워뷰 앞쪽에다가 이제 대시보드를 만들 건데 이제 스토리라인을 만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려고 하면 이제 첫 번째 인트로 장표가 좀 필요하겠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Power BI 데스크탑에서도 뭐 이런 거 갖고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진하고 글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디자인 아이디를 오피스 365 버전은 만들어내고 제공해줘. 그럼 제가 이거 선택하면 이게 이제 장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이제 파일, 이제 사진 파일로 내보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파일에서 내보내기에 가보시면, 내보내기 가시면 여기에 파일 형식 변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PNG 파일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얘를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트로라고 제가 이름을 짓고요. 사진 파일이에요. 바탕화면에서 저장을 했습니다. 그럼 물어보죠. 모든 슬라이드를 다 내보낼 거냐, 아니면 현재 슬라이드, 저는 현재 슬라이드만 이게 이제 어떻게 돼요? 전체가 사진 파일로, 사진 PNG 파일로 바탕화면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만드는 썸네일 있잖아요. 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유튜브에 올리는 썸네일은 다 이렇게 해서 파워포인트, 그러니까 뭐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제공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제공 안 되는 건 다 제가 일일이 하나씩 그려서 만든 거죠. 어떻게 보면 시간이 제일 많이 잡아먹는 작업 중에 하나가 저 썸네일 따는 겁니다. 만드는 것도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이골이 나가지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저희가 데이터 내부 선택하시고 먼저 표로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컨트롤 T 누르시면 되죠.
컨트롤 T 누르시고 그 다음에 얘에 대한 표는 데이터. 만약 그러니까 이 표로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데이터가 여러 개일 때 이게 어떤 건지에 대한 이름이 모르잖아요. 범위 1, 2, 3, 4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헷갈려요. 이게 매출인지 이게 제품인지 이게 뭐 다른 뭐 고객인지 이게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거 매출이라고 할게요. 표 이름을 매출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삽입에 가셔서 파워뷰를 활성화시키시면 이제 Power View가 올라오는데 아까랑 틀린 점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부분이 데이터 원본이 뭘로 나오냐면 매출이라고 하는 테이블명으로 나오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상단에 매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하셨죠? 예, 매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장표에서 기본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 있죠? 얘를 델키를 누르셔서 타이틀 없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델키 누르셔서 타이틀 없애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미지를 만들어 놨잖아요. 이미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미지 설정에서 이미지 설정 가셔서 그러면 제가 바탕화면에 만든 거 있죠? 바탕화면에 만든 인트로를 열기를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트로 화면에 이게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 위치, 타일 늘리기 가운데, 그 다음에 투명도 지금 50% 잡혔잖아요. 뭐 70% 또는 0% 하시게 되면 해당되는 이미지가 그대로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이름 바꾸기에서 인트로 이렇게 활성화하시면 됩니다. 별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만드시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현재 시트고 요건 파워뷰죠. 그래서 요걸 하나 더 만약에 누르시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누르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새 시트예요. 엑셀이에요. 엑셀. 자, 여기에서 파워뷰에 대한 장표를 새롭게 만드시려고 하시면 파워뷰를 선택하시면 여기 파워뷰에 파워뷰를 한 번 더 누르시면 여기에 파워뷰 네 번째 파워뷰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되셨죠? 되셨죠? 그래서 인트로 화면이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만약에 필요 없다라고 하면 필터 버튼 필요 없다라고 하면 요것도 창 닫을 수 있죠? 이게 창 닫았잖아요. 그럼 얘를 이제 활성화시키는 거 보기에 가시면 돼요. 화면이니까 아까 제가 닫았던 게 요 단추가 현재 지금 창 맞춤 돼 있죠. 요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거. 여기 보시는 것처럼 Power View 메뉴에서 필드 목록 선택하시면 필드 목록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필터 영역, 필터 영역 나오죠. 저희가 만약에 PT를 하게 되면 이걸로 기본적으로 PT를 하게 되면 이 메뉴도 좀 눈에 거슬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메뉴 상단에 있죠. 여기 상단에 제가 메뉴 찍으면 메뉴가 나오잖아요. 여기를 어떻게 해요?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하시면 이 메뉴가 자동 숨김이 됩니다.
갖다 대시면 메뉴가 확장되는, 자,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하시면 자동 숨김이 다시 고정으로 가요. 자, 다시요. 다시 더블 클릭하시면 얘는 자동 숨김이 되죠. 그럼 이렇게 요걸 가지고 이제 프레젠테이션 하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프레젠테이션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첫 번째 인트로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설명 여러 가지 이제 썰을 푸셔야죠. 이제 어떻게 진행되겠다 뭐 이런 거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이제 데이터 내용 보시면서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내용들. 자, 보시면 이번 기본적으로 잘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얘는 헤더가 타이틀이 기본적으로 영역을 차지하고 있어요. 요만큼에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 영역에 대한 부분이 상하로 똑같이 기본적으로 칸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일단 뭐 이런 자잘한 팁이니까 이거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자, 저희 파워뷰로 다시 돌아가셔서 이제 하나하나씩 그 내용에 대한 부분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여기에서 매출, 여기에서 매출 현황 이렇게 제가 텍스트를 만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텍스트에 대한 부분에서 텍스트를 선택하시는 순간에 텍스트 메뉴가 나오니까 가로 세로 글자 크기, 글자 유형이라든가 글자 형태 디테일하게는 안 들어가죠. 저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빈 공간을 찍으시면 다시 파워뷰로 가시니까 메뉴 때문에 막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떤 개체를 선택했는지 제일 제일 여러분들이 막 혼동하시는 게 내가 현재 지금 어떤 개체가 선택되어 있는지를 모르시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그러니까 메뉴를 찾아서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되고 어떤 개체를 선택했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메뉴가 나오게 된다. 그건 정말 잘 만들었죠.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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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창기 때 버전 같은 경우는 2003 버전 막 이럴 때는 메뉴를 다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어떤 메뉴가 있는지 알고 계셔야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대부분 다 메뉴를 막 외우시려고 하시는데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선택하면 해당되는 그 개체를 핸들링할 수 있는 메뉴가 활성화되는 거니까 이게 바로 리본 메뉴의 장점이죠. MS가 자랑하고 있는 리본 메뉴의 장점이 바로 그런 거니까요. 자, 여기에서 저는 이제 필드 목록 창을 일단은 작업할 땐 끄집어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필드 목록 창에서 현황 매출이니까요. 이번 시간에는 가장 간단한 형태. 그러니까 요거를 잘 보시면, 파워뷰를 잘 보시면요. Power BI 데스크탑 있죠. 거기로 넘어가실 때 이질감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작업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거의 루틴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Power BI 데스크탑은 Power Query, Power View, Power Pivot, Power Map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Power View하고 Power Map은 사실 어떻게 보면 같은 놈이에요. Power View 안에 맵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Power BI 데스크탑으로 가면서 원래의 Power Map은 빠졌어요. 3D map이거든요. 그게 그 기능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적인 거는 파워뷰, Power Query, Power Pivot이에요. 얘네들을 기본적으로 2013에서는 무료로 제공했다니까요. 무료로 제공했던 기능들을 어떻게 했다? 2014년도에 독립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아, 우리도 이제 Tableau 같은 이런 것들이 필요해. BI를 만드는 게 필요해.
근데 사실 더 치고 들어가게 되면요. 사실 더 치고 들어가게 되면 이 Power Pivot, Power Query, Power Query 개념은 사실 그때는 없었고 Power Pivot이 2009년도인가 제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상당히 오래됐죠. 2009년도에 나온 기능이 Power Pivot이에요. 근데 이 기능이 어디 쪽에 있었냐면 BI 기능이 MS 쪽에 어디 쪽에 있었냐면 SQL 서버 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SQL 서버에 보시면 BI 솔루션이 있어서 뭐 importing 서비스, 그러니까 integration 서비스, 그 다음에 reporting 서비스, BI 솔루션이 따로 있어요. 그 제품에 보시면 BI product이 따로 있다고요, SQL에. 그래서 오피스 365가 활성화되기 이전에 BI 쪽, 데이터베이스 쪽에 있던 기능이었고, 당연하잖아요. 데이터베이스에서 기본적으로 어떤 원하는 것들을 추출해내서 그걸 시각화시켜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시각화까지는 안 갔고요. Pivot table, pivot chart로 계속 그런 것들을 이제 활용을 했었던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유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MS의 product이 뭐가 있냐면 SharePoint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SQL, 그 다음에 pivot, Power Pivot, pivot table이 필요하기 때문에 Power Pivot, 독립적으로 엑셀뿐만 아니라 SQL이나 다른 제품들과 연관성을 위해서 피벗이 기능이 되게 중요하긴 중요한데 그렇다고 엑셀을 가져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독립적인 그러니까 엑셀의 피벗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에 Power Pivot이라고 하는 기능을 엔진을 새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걔네들을 같이 다른 것들이랑 같이 쉐어하게 쓰기, 그러니까 공유하기 위해서 쓰기 위해서 SharePoint라고 하는 product이 있기 때문에 걔네 라인업들이 이미 구축이 되어 있어. 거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었던 거를 그 데이터베이스 영역에서 일반 사용자 영역으로 눈높이를 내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그 안에는 어떤 개념이 들어가야 되냐면 데이터베이스 개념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태생이 그렇기 때문에, 역사의 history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생뚱맞게 MS가 막 이런 걸 만들어낸 게 아니라 history가 되게 깁니다. SQL 쪽에 데이터베이스 속에 있던 기능들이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이제 엑셀에서도 데이터베이스 개념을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 기업들은 데이터가 차고 넘친다. 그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고 데이터가 너무 많다. 셀 기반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거는 이제 더 이상 한계가 왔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적인 개념을 계속 가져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계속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도 그래서 액세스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가장 일반적인 사용자 유저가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 중에 하나는 저는 액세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액세스가 엑셀의 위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액세스 하면 대부분 어떤 생각 갖고 계시죠? 아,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정말로 편합니다. 자, 일단 보시는 것처럼 저희 이제 해당되는 매출 현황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저는 매출 있죠, 매출. 자, 보시면은 이번 시간에는 개체에 대한 부분 하나씩 보실 거니까, 전 매출에서 요 매출이라고 여기 잘 보시면 어떤 놈은 앞에 시그마 기호가 없어요. 어떤 놈은 시그마 기호가 있어요. 자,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시그마 기호가 있는 녀석이 의미되는 게 뭐냐면 숫자를 의미해요. 그래서 숫자는 집계할 수 있잖아요. 다 sum을 하거나 카운팅을 하거나 개수를 셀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시그마 기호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건, 아, 이제 여러분들은 요 테이블에서 테이블에 대한 원본의 지금 원본 구성을 볼 수는 없잖아요. 글머리만 보는 거잖아요. Power BI 데스크탑에서는 데이터 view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어떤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지 볼 수 있지만 여기선 그것까지는 제공이 되지 않으니 기본적으로 이렇게만 표시해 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는 숫자로 구성되어 있구나. 나머지 얘는 텍스트 아니면 날짜예요. 그렇죠? 날짜 아니면 텍스트. 시그마 기호가 없는 애들은. 자, 매출이라고 하는 녀석 하나만 딱 찍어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만 찍어내시면 이렇게 매출에 대한 정보 하나가 딱 나오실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얘는 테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단일 테이블로 쓰는 경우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Power BI에서도 Power BI 데스크탑에서 그대로 들어가 있고, 제가 이제 오프라인 교육에서 그 피벗 테이블로 대시보드 만드는 거를 꽤 오래전부터 2013년부터 말씀드렸으니까 대시보드 만드는 거는 그때 이제 요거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이렇게 흉내를 내려고 하면 도형에다가 이걸 집어넣어 가지고 링크된 이름으로 해가지고 집어넣어서 구현했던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걸 좀 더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자, 그거는 나중에 엑셀에서 한번 필요하게 되면, 근데 이것까지 하게 되면 굳이 그 기능을 아셔야 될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뭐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테이블로 만들어진 거에 대한 부분에서 얘는 독립적인 어떤 기본적인 값이잖아요. 자, 요거 하나 만들어냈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는 뭘 만들어낼 거냐면, 예를 들어서 전체에 대한, 그러니까 매출 일자 있죠. 매출 일자를 선택을 하게 되면 매출 일자가 쭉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매출 일자를 제가 찍어낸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매출 일자의 개수가 나오면, 그죠? 판매된 전체 거래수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필드에 보시면 매출 일자 하나가 만들었기 때문에 매출 일자 하나 만들었죠. 자, 여기에서 제가 선택하고요. 여기에서 do not summary, count, not blank인 거, 빈 공간인 거. 매출이 발생 안 했으면 빈 공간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그러니까 여기는 빈 공간이 당연히 없겠죠. 일자에는. 그래서 카운트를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판매 일자에 대한 부분이 나오게 되죠. 타이틀에 대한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필드는 count of 판매 일자가 나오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아까 보신 판매 일자 총 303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총 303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분석 count of 판매 일자는 여기에 나와 있는 count of 판매 일자 있죠. 이걸 그대로 내용이 만들어진 거니까요. 만들어진 거니까 요거 이름을 좀 바꿔야 되는데 이 이름 바꾸기가 기본적으로 뭐 일단은 요거에 대한 디테일한 속성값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의 꼼수를 쓰거나 이제 다른 형태로 넘어가야 되는데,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긴 sum이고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날짜에 대한 부분에서 수량이죠. 빈 공간이 없는 수량. 테이블로 지금 표시가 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얘를 테이블에 보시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테이블의 종류가 기본 디폴트가 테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행렬이라고 하는 게 있죠. 자, 행렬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지금 잘 보시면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맨 아래쪽과 오른쪽에 뭐가 있죠? 네, 합계가 있습니다. 합계. 그래서 피벗 테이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가로와 그러니까 행과 열에 대한 부분 크로스 테이블로 만드는 게 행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카드는 그냥 일반적인 카드 형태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내 테이블 개체를 선택하시고요. 요 녀석을 선택하시고 요 녀석이 활성화되어 있죠? 테이블을 카드로 만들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이렇게 카드로 바뀌어요. 매출에 대한 카드. 야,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예, 별거 아니에요, 사실은. 모양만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얘를 테이블을 만들어 놓은 거를 제가 카드로 만들어 놓으면 여기 보시면 옵션에 보시면 뭐가 나와 있냐면 카드 스타일이 나와요. 그래서 설명선으로 할 거냐 카드냐. 별로 큰 기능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카드 형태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드 형태는 뭐냐면 이런 형태로 고정적인 값을 이렇게 보여줘야 될 때 있죠. 요때 쓰는 게 기본적으로 카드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종류 첫 번째 테이블에 대한 부분. 테이블에 대한 종류만 오늘 쭉 한번 보실게요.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보시면 제가 빈 공간 하나 찍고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별, 그 다음에 제품명을 할까요? 카테고리 제품명, 그 다음에 매출, 이렇게 제가 세 개를 찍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요 구조가 기본적인 테이블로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자, 요 테이블을 만들어진 요 녀석을 저는 행렬로 만들어 버리시면, 행렬로 변환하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요겁니다. 요겁니다. 자, 보시면 테이블로 만들어졌던 녀석이요. 녀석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바뀌냐면 테이블에서는 필드만 있었잖아요. 그런데 뭐가 있죠? 자, 제가 제품명에서 제품명이 많으니까 카테고리가 column으로 가게 되면요. 이렇게 피벗이 되는 형태죠.
피벗이 행과 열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거기에 어떤 값이 들어가는지, 그러면 제품명에 대한 부분에서 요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시면 오른쪽에 열에 대한, 그러니까 줄에 대한 이게 토탈이죠. 보시면 줄에 대한 토탈이잖아요. 줄에 대한 토탈, 행에 대한 토탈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동영상 녹화를 하고 있어서 드래그해도 좀 버벅거려요. 그리고 토탈, 행에 대한 토탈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맨 오른쪽과 하단에 각각의 행과 열에 대한 토탈 값이 나오진다고 하는 거. 요게 기본적으로 뭐다? 행렬, 매트릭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얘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폴트고, 이제 얘를 갖다가 다시 테이블로 바꾸시면 어떻게 돼요? 얘가 테이블로 바꿔지게. 테이블은 지금 보신 것처럼 필드만 쭉 나열하면 되는 거니까. 되셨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일 때, 테이블일 때의 옵션에 대한 부분들 기본적으로 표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녀석을 행렬로 바꾸시는 순간에 행렬로 바꾸시면 보시는 것처럼 수준 표시가 나오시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보시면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어떠한 녀석에 따른 옵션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에 고정으로 만들어 놓고 어떤 녀석에 따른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 요 차이가 발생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대부분 옵션에 대한 부분은 지금 뭘로 돼 있죠? 테이블에 관련된 옵션에 대한 부분, 카드 종류이냐 아니면 행렬이냐, 요걸 기준으로 해서 보여주는 요 구조가 되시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그러면 이제 저희 남는 건 뭐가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로, 세로, 막대, 그 다음에 기타 차트, 그 다음에 지도 차트, 뭐 요거 있고요. 타일에 대한 부분은 슬라이서 기본적으로와 좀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말씀드리고, 슬라이서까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시각화 개체 요소는 차트의 종류는 표, 그 다음에 가로, 세로, 막대, 그 다음에 선 차트, 그 다음에 분산형 차트, 파이 차트, 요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하고 슬라이서만 보시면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들은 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뭐 10강좌 이내로 파워뷰는 끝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겠죠. 최대한 늘려보려고요. 많이 늘릴 수 있는 데를 한번 늘려보려고 고민 중에 있는데 늘릴 거리가 없어요. 늘릴 거리가 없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오늘 이번 시간에 보셨던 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번 시간에 보셨던 건 테이블의 종류에 대한 부분을 봤습니다. 그래서 테이블의 종류에는 장황하게 설명을 했지만 결국에는 정리하면 테이블이고, 테이블은 기본이죠. 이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뭘 만들면 테이블로 만들어지고 그걸 편안하게 만들었으니까 때에 따라서 여러분들 익숙해지면 귀찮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테이블로 만들어 놓으면 직관적이거든요. 그래서 아, 대충 이 테이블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막대 차트가 만들어진다, 파이 차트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저희는 이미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가늠할 수가 있어요. 가늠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의미에서 먼저 테이블로 만들어진 거를 저희는 기본적으로 원하는 형태의 표현을 바꿀 수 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테이블 종류 중에 뭐가 있냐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테이블이 있고, 테이블은 디폴트 값이에요. 행렬은 피벗 테이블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행과 열에 대한 부분으로 두 개에 대한 요소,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는 피벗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행과 열로 해당되는 내용을 만들어주는 거고, 하단과 맨 오른쪽에 합계가 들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카드 형태로 단독적인 값, 뭐 summary 값, 카운팅 또는 뭐 중복되지 않은 다른 종류의 카운팅, 뭐 거의 종류가 정해져 있어요. Summary 하는 게 총합, 그래서 매출 총합, 뭐 평균 average까지 있으면 이제 그것까지 같이 우리가 표시해서 독립적인 어떤 지표 인자들 있죠. 그래서 보통 배치를 할 때, 레이아웃 배치를 할 때 고정적인 값들 있잖아요. 이러한 카드 값들은 상단이나 아니면 왼쪽 또는 오른쪽에 일렬로 쭉 나가게 되는 경우입니다. 지표이기 때문에 전체 총 매출이죠. 자, 보시는 건 전체 총 매출이고요. 이거는 전체 총 거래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얘를 찍으면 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해당되는 내용이 지금 차트를 이제 만들었을 때 걔가 필터링 역할을 하잖아요. 지금 표기 때문에 이거는 데이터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얘는 뭐죠? 테이블은 필터 역할이 없어요. 해당되는 그 개체 대상만 표현되는 거예요. 저희 전 시간에 보셨던 것처럼 날짜를 보시면 날짜는 개체가 다 나왔잖아요. 그건 동적으로 안 변한다고요. 하지만 테이블만 동적으로 변하는 거지 나머지 애들은 다 그 픽스된 영역을 다 레인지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차트 요소에서 찍으면 기본적으로 얘가 이제 변해야 되는데 어떤 애는 총 매출과 총 거래량은 어떤 필터가 적용되지 않더라도 그냥 다 보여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서 따로 설정을 못해요. 그러니까 올라가져 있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별도의 테이블로 만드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개념이 잡히실까요? 복잡하시면 다음 시간에 나중에 파워뷰 뭐 AS 시간이 됐던 아니면 뭐 다른 추가 기능이 됐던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대비돼서 한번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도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복잡하시면 그냥 넘기시면 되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테이블 종류 뭐가 있다? 테이블 기본 디폴트, 행렬, 그 다음에 카드가 있다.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간단하시죠? 별거 아닌 거 되게 많이 얘기 장악이 좀 끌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여러분들 내용들 꼭 확인하시고 여러분 데이터로 확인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개체에 대한 기껏해야 저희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금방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